오, 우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여러분들 잡았어. 잠깐, 잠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 좀 세요, 좀 세요, 좀 세요. 우와, 이거 왜 이렇게 따라가? 엄청 도망가. 네, 저는 지금 포천에 있는 그 금주 낚시터라고 거기로 왔어요. 네, 큰 거 방금 이 썸네일에 있던 거 제가 방금 잡은 거예요. 한 40 조금 안 되는 붕어가 나왔어요. 그래갖고 지금 이제 어두워져서 찌를 밝은 걸로 껴야 돼요. 이제. 장난 아니죠? 그죠? 여러분 같이 찌를 보자고요, 여러분들. 진짜 낚시 방송 됐죠? <laughs> 지금 두 마리 잡았습니다. 두 마리. 네. 아, 확실히 조금 더 확대해 드릴까? 됐어. 이래야지 좀 제대로 보이지. 그쵸? 여러분들 지금 저와 함께하는 낚시 <laughs> 방송. 네. 그죠? 네. 여기가 좀 제가 봤을 땐 되게 좋은 곳인 것 같아요. 네. 아직까지 두 마리 잡았습니다. 입질 오면 안경 올리나요? <laughs> 안경까지. <clears throat> 저도 여기 처음 오는데요. 여기 추천을 해줘갖고 JNC 사장님하고 그리고 김태훈 프로가 추천해줘서 저는 이제 바닥 낚시 하고 있습니다. 오, 화면이 조금 이렇게 해드려야 잘 보이지. 화면 세팅을 조금만 해드려야겠네. 그래도 제대로 보셔야 되니까. 됐다. 이 정도는 돼야지 여러분들이 제대로 보지. 네.
아, 낚시 잘 모르세요? 채비요? 채비 뭐 그냥 바닥 채비죠. 네, 나름 뭐 오른쪽 거는 지금 swivel이라는 걸 달아놓긴 했는데, 네, 그냥 그렇습니다. 네. 안녕. <laughs> 제 뒤통수만 볼 거예요 오늘. 낚시 브랜드 스톰. <laughs> 스톰 낚싯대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낚싯대왕 스톰이랑 전혀 상관없어요. 네, 포천 쪽에 있어요. <clears throat> 그죠. 아까 엄청나게 큰 그 썸네일에 있는 사진 그 잡는데 붕어가 힘을 엄청 쓰더라고요. 잉어인 줄 알았는데 붕어가 힘을 엄청 잘 쓰더라고요. 낚시는 어썸 미키. <laughs> 어썸에서 낚시 브랜드도 런칭을 해야 되는 상황인가요? 아, 이동갈비 먹어야죠. 내일 가는 길에 먹으려고요. 네. 모기 소리가 들리네. 모기가 나올 시간이야. 아, 포천 사세요? 정면 왼쪽 자대가 잘 나오는 곳인가 보네. 정면 왼쪽 자대 얘기하는 거 보니까 지금 오늘 저는 3.2칸이랑 2.9칸 두 개 쓰고 있습니다. 지금. 아, 10시 넘으면 향어 타임이에요? 어허, 또 이런 좋은 정보를. 그럼 10시부터 내 낚싯대가 안 없어지게 조심해야겠네요. 네, 진짜 낚시예요. 저 여러분들 안 낚습니다. 네, 낚시한다면 진짜 낚시예요. 한다면 하는 사나이. 자, 지금 저 오른쪽은 3.2칸으로 멀리 뺐고요. 뭔 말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긴 대를 폈다, 오른쪽은. 그리고 왼쪽도 적당히 긴 대를 썼다, 이렇게. <laughs> 오른쪽은 크리스탈 피직스고 <laughs> 왼쪽은 하이로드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네.
아, 바다 낚시 제가 배멀미가 엄청 심해요. 그래갖고 와, 배멀미를 얼마나 하냐면요, 그냥 뭐 꿀렁꿀렁 거리면 그냥 그날은 죽었다 해요. 그냥. 네. <laughs> 찌를 낚시공에. <laughs> 장비는 뭐 풀 세팅한 건 아닌데 그냥 저희 할아버지가 낚시를 저를 하도 많이 데리고 다녀서 낚시 장비는 저희 할아버지 거를 물려 쓰고 있습니다. 돌아가시면서 물려주셔갖고. 네, 막 점프 뛰고 뭐 여기 좋습니다. 여기. 아, 너무 어두워갖고 여러분들이 뭐 제대로 볼까 모르겠는데, 아, 좀 밝을 때 킬걸. 그죠? 그래도 뭔가 잡는 거를 좀 보여드려야 될 건데, 아무래도 이제 낚시만큼 그 멘탈 훈련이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어렸을 때 저희 옛날에 이제 처음 저 가르쳐 주시는 코치님이 그 낚시터에 데려가서 바늘에 그 미끼도 안 낀 채로 계속 찌만 보고 있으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잡긴 잡았어요. 예, 잡더라고요. 예, 일요일 이벤트 계획대로 합니다. 이제 공지 곧 올릴 거고요. 원래 촬영하면 잘 안 나옵니까? 예, 그쵸. 이렇게 계속 말을 하니까 고기도 소리를 듣는다라고 뭐 얘기하더라고요. 예. 여기는 포천입니다. 포천의 이제 금주낚시터라고. 예, 오자마자 두 마리 했네요. 눈먼 고기. 아무튼 낚시로 좀 이렇게 한 곳만 바라보는 훈련을 좀 많이 했어요. 저는 이제 두 대, 세 대는 못 피겠더라고요. 이게 막 10대 피시는 분들은 신기해요. 왜냐면 한 곳만 좀 바라보는 집중력이 있다 보니까 하나를 보면 반대편 게 안 보이고 <laughs> 좀 볼링하는 사람들, 낚시하는 사람 많죠. 아, 옆집 소리까지 다 들리나요? ASMR이네, 완전히 소리가. 점점 어두워지니까 이게 잘 안 보이긴 하네요. 아, 좀 잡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만약에 이따 너무 어두워서 안 보이면은 제가 내일 아침에 또 킬 거예요. <laughs> 아, 그렇죠. 불과 5분 만에 이렇게 어두워진다고요? 우와, 우와, 우와. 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엄청 도망가고 있어. 힘싸움 하고 있어, 지금. 잠깐만요. 우와, 이거 좀 큰 놈인데? 잠깐만요, 여러분들. 진짜 잡았어요. 진짜 잡았어요. 와, 지금 힘겨루기 하고 있어, 얘랑. 오, 저 제압하고 있어. 잠깐만요. 오, 일로 숨으면 안 돼, 일로 숨으면 안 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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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 와, 잠깐만요. 이거 지금 카메라 바깥으로 나와서 일로 데리고 와야 되는데, 오, 잉어 같은 느낌이 있는데? 우와, 이거 엄청 크다. 엄청 크다, 엄청 크다, 엄청 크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들 지금 제압하고 있어요. 어우, 잠깐만요. 어우, 당황했어, 당황했어. 너무 커, 너무 커. 잠깐만요. 이거 좀 오래 싸우겠는데? 향어 같은데? 와, 잠깐만요. <laughs> 진짜 잡았어, 진짜 잡았어. <laughs> 진짜 잡았어, 이거. 잠깐만요. 힘 좀 빼놓고. 향어야, 향어. 뜰채가 없는데 큰일 났다. 잠깐만, 뜰채가 없어서 이거 잘 들어야 돼. 셋, 됐다. 와, 이거 보여? 잠깐만. 불을 켜서 보여줘야지. 보여, 여러분? 이만해, 이만해. 이만해, 이만해. 엄청나죠? 그죠? 와우. 야, 이게 잡히는구나, 생방에서. 아, 난 낚시 방송할 때보다 사람들이 못 잡길래. 이거 지금 향어예요, 향어. 가까이서 보여드릴게. 이쁘죠? 그죠? 그죠? 이쁘죠? 여보, 나 잡았어.
예, 거의, 와, 상어가 나왔어, 상어가. <laughs> 와, 잠깐만요. 이거 잠깐만, 이거를 집게 어디 갔냐, 여기 있다. 와, 이거 집게로 잡는 것도 힘들어. 일단 채팅창을 지금 못 보고 있어갖고, 채팅창 지금 하나도 못 보고 있어. 와, 여러분들. 어우. 여러분들 지금, 잠깐, 이제 채팅창 볼 수 있어. 자, 여러분들 지금, 사이즈가 한 이 정도 돼요. 예, 이 정도 돼요. 엄청나게 크죠? 이거 지금 한 3뼘 반 나오는데, 와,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laughs> 이만해, 이만해, 이만해. 그죠? 야, 여기 참, 와, 이거 사진 찍어야 되는데. 여보야, 일로 와, 사진 좀 찍어줘, 이거. <laughs> 여러분, 이거 사진은 찍어야 돼요. 예? 그죠? 오, 움직여, 오, 움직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오, 도망가지 마. 오, 살렸어, 살렸어. <laughs> 도망가려고 그래. 오, 나 이 지느러미로 나 싸대기 때릴 뻔했어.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지 마, 가지 마. 어? 오, 여러분들 다시 살았어요. 다시 살았어, 다시 잡았어, 다시 잡았어. <laughs>
딱 조명아.
나 사진 한번 찍고. 뭐야?
하나, 둘, 셋. 잘못하면 귀신같이 나오겠다.
아, 그래?
고기를 제대로 들었어요. 이렇게 무거워서 그래요?
무거워, 엄청 무거워.
하나, 둘, 셋. 아, 찍었어.
어우, 여러분들 너무 커요.
와, 진짜 크다. 근데 무서워.
자, 이거 이제 일단 내 살림망에 들어가고.
처음 봐.
와, 성공, 성공. 박수. 다들 박수. 짝짝짝짝. 예. 아, 여러분들 해냈습니다. 네. 에? 여러분들 해냈습니다. 네. 오른쪽도 입질 오는데 올라오나? 오, 올라올 것 같은데?
잡았습니다, 여러분. 쬐끄만 놈인 것 같은데? 뿌띠뿌띠가 잡혔는데? 뿌띠뿌띠? 이거 뭐라 그러지? 이걸 뭐라 그러지? 피라미? 뿌띠가 왔는데? 뿌띠? 완전 뿌띠인데 이거? 잠깐만요. 이놈이 뭐 하는 놈일까? 찌를 희한하게 가져가네. 예. 피레미인가요? 피레미 같기도 하고. 피레미. 피레미네요, 피레미. 예, 피레미. 네. 방생이죠. 네. 뿌띠가 왔어, 뿌띠. 네, 뿌띠. 우리 뿌띠 보여줄게요. 귀여운 뿌띠. 이거 이 집게에 잡히지도 않은 사이즈가 왔어. 아이, 도망가지 마, <laughs> 얘야. 어디 갔니? 어디 갔니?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뿌띠. 네. 뿌띠 아니요, 약식은 그냥 한 뼘 좀 넘는, 한 뼘이네, 한 뼘. 그냥 쬐끄만 피레미. 전갱이, 잔챙이, 살치? 살치라고도 하네, 살치. 그지, 살치. 살치라고도 하죠, 살치. 어떻게 생겼나, 얘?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뭐라 그래요? 피레미 아니에요? 살치? 그죠? 네. 낚시 좋아합니다, 저. 매자, 매자. 매자라는 놈이에요? 자, 일단 놔줍니다. 자, 가라. 낚아내는 손맛, 놓아주는 미덕. 네. <laughs> 누치, 누치구나, 누치. 모래무지?